사이다 톡톡.
저는 히로시라고 합니다. 중소기업 관리직으로 올라 나름 괜찮은 급여를 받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모아온 철도 모형을 감상하면서 술을 마시는 게 취미인 평범한 남자지요. 그런 저는 5년 전에 결혼하여 아내 히토미 그리고 후미라고 하는 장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결혼하기 전 히토미는 단아하고 청순한 아주 사랑스러운 여자였고 항상 저를 생각해주는 최고의 여자친구였습니다. 저는 그런 히토미에게 청혼해 부부가 되었지만 막상 결혼해보니 참 이게 뭔가요? 히토미는 아직 변신이 2번 남은 프리저급으로 변해 제 급여를 전부 빼앗고는 자기 마음대로 써대는 게 아니겠습니까?
라쿠텐 카드맨.
또야?
또라니, 무무라고 해야지.
얼마 전에 돈 줬잖아.
주긴 했지만 다 썼으니까 또 달라는 거잖아.
뭐? 좀 더 절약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한정판이 나왔단 말이야. 한정판이라서 빨리 안 사면 품절된다고.
그렇게 빈번하게 돈을 써대면 오히라 집안의 재정이 파탄 날 텐데.
그건 당신이 어떻게 좀 해봐.
그게 가능했으면 그랬겠지. 근데 난 도라에몽이 아니야. 그렇게 맨날 어쩔 수가 없구만 하면서 주머니에서 뭘 꺼내줄 수 없다고.
아까부터 변명만 하고 진짜 도움 안 돼. 내가 계속 예쁜 아내로 있어줬으면 하지?
그야 당연하지.
그럼 아름다움에 투자해야지. 라쿠텐 카드맨.
아, 알겠다고. 무무.
야, 내가 좋아하는 히로시로 돌아왔네.
아, 또 당했습니다. 오늘이야말로 히토미의 낭비벽에 대해 한마디 해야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콩깍지 때문인지 뭔지 제가 라쿠텐 카드맨으로 활약한 지도 벌써 5년째입니다. 이게 히토미뿐이라면 또 모를까. 또 한 명 있습니다. 히로시, 시음회에 입고 갈 기모노를 새로 사고 싶으니까 돈 좀 주게나. 장모님, 또 달라고요? 여자는 이것저것 돈이 드는 법이야. 알긴 한데 적당히 하셔야죠. 뭘 그렇게 째째하게 굴지? 돈 벌고 있잖아. 버는 것 이상으로 돈이 나간단 말이에요. 당신네들이 돈을 그따구로 쓰니까. 그건 자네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 거지. 그럴 리가요. 미국 대통령 선거철에 바이든급으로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그건 자신이 아니라 타인이 정하는 걸세. 알겠지? 신상 멋지지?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장모님이 입고 계신 기모노랑 거의 똑같아 보이는데요. 자네는 정말 멋에 대해서는 관심이 하나도 없구만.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누가 봐도 똑같은 거라고 생각할걸요. 볶음밥이랑 필라프 정도의 차이일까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만. 그럼 하나 묻지. 미네 류타와 류 라이타는 같나? 다르죠.
미즈노 마키와 미즈노 미키는 같나? 그야 다르죠. 그치? 다르지? 비슷해 보여도 다른 법일세. 하나도 안 와닿아. 하여튼 새 기모노를 사야 하니 20만 엔만 붙여주게나. 20만 엔? 러일 전쟁 때 양적 완화 오지게 했던 다카하시 고레키요도 아니고 그런 큰 돈을 갑자기 무슨 수로 준비합니까? 어머, 자신 있나 봐. 그런 말 하면서 우리를 거역하면 자네가 아끼는 철도 모형 다 팔아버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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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것만큼은 절대 안 됩니다. 이제 팔지도 않는 레어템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비싸게 팔리겠네. 그것만큼은 제발 부탁 좀 드릴게요, 장모님. 그럼 새 기모노 살 20만 엔 잘 부탁함세. 아, 예. 뭐 항상 이런 느낌으로 히토미와 장모님은 저를 ATM 취급합니다. 하지만 저는 히토미를 사랑하고 사랑하는 사람의 가족도 모른 채 할 수는 없습니다. 무엇보다 제 보물인 철도 모형 컬렉션이 팔리는 것만큼은 절대 안 됩니다. 그 후로 저는 미친 듯이 일만 했습니다. 회사가 끝나도 야간 편의점의 공사 현장까지 잘 시간도 없이 일했습니다. 하지만 혹독한 노동 환경에 집중력이 떨어져 저는 공사 현장에 있던 큰 구멍에 빠지고 말았고 전치 3개월이나 되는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알바는 물론이고 본업도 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회사에는 비밀로 하고 다녔으니 해고당하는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지만 3개월 후 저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하고 말았습니다. 어? 뭐야? 내 철도 모형이 다 사라졌네? 왜지?
아, 히로시 돌아왔구나.
무슨 일인가, 히로시? 아까부터 왜 이리 호들갑이야? 그 정도로 팔팔하면 얼른 일이라도 다녀오게. 제 모형 어디 갔어요?
아, 바로 알아챘구나.
당연히 알지. 싹 다 사라졌으니까.
그 모형은 팔아서 현금화했어.
에? 뭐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자네가 일을 못하는 바람에 우리가 사고 싶은 걸 못 사게 되는 건 부조리하잖나? 아니, 아니, 부조리한 건 그쪽이죠. 당신네들 행동이 그렇잖아요.
모형은 전부 100만 나왔고 나랑 엄마랑 50만 엔씩 나눠 가졌어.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모아온 모형을 팔아버리다니 정말 너무했어. 그딴 장난감으로 놀고 있을 시간이 있으면 더 열심히 돈을 벌란 말일세. 아침부터 밤까지 일만 하고 새벽에도 알바하는데 이 이상 뭘 더 하라는 말입니까?
인간 ATM의 운명이지 뭐. 히로시는 우리를 부양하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모형도 모형인데 자네는 스스로를 너무 몰라. 눈에 스카우터도 안 달렸나? 자신의 전투력 정도는 파악하란 말일세.
그날 밤 저는 목욕탕으로 가 흐르는 땀과 함께 눈물도 다 흘려보냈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이혼하려고 했지만 사람을 ATM이나 라쿠텐 카드맨 취급을 하는 돈에 미친 인간들이 그걸 그대로 받아줄 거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 그래서 저는 없는 지혜를 쥐어짜 어떻게 하면 제 주장을 펼칠 수 있을지 생각했고 한 작전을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돌아갈게요. 오늘 일은 용서해 주시죠.
용서해주길 바라면 앞으로도 나와 엄마를 위해 열심히 일만 해서 돈 벌어와. 히로시는 우리를 부양하는 것 말고는 할 줄 아는 것도 없으니까.
이 시간 이후로 분골쇄신 해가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분골쇄신이래. <laughs> 웃겨. 또 골절돼서 망석중이 되려고 그래?
그거 가지고 놀리는 건 좀 아니지.
일단 매달 급여 플러스 10만 엔 더 벌어와. 못 지키면 배로 벌어와야 돼.
그 후로 둘의 limiter가 박살이 났는지 점점 태도든 요구하는 금액이든 심해져만 갔습니다. 사채꾼 우시지마 오디션이 열렸다면 둘 다 프리 패스 했겠지요. 저는 그 둘의 악마 같은 만행을 반년씩이나 버텨왔습니다. 그렇게 반년 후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자, 오늘부로 저 오히라 히로시는 히토미 씨와 이혼하겠습니다.
에?
무슨 바보 같은 소리를 하는 겐가? 결혼한 사람끼리 그리 간단하게 이혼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나?
그래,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잘못이야 엄청나게 많지.
에?
히토미가 뭐 불륜을 저질렀나 폭력을 휘둘렀나 집안일도 이혼할 정도로 못하지는 않는데 이혼에 해당할 사유가 하나도 없잖나?
그래, 맞아.
그럼 이건 어떤데요? 도를 넘은 낭비는 충분히 이혼 사유에 해당됩니다만.
아니, 낭비라니. 히로시도 기뻐하면서 우리를 부양했잖아?
누가 기뻐했다고 그래? 보라고 내 몸을 말이야. 멸치도 이렇게까지는 안 말랐겠다. 나한테 쓸 돈까지 다 갖다 바치다가 이 꼴이 났잖아. 식당 환풍구에서 나오는 냄새를 맡아가면서 흰밥만 먹고 자판기 밑에 동전이 떨어져 있지는 않은지 찾기도 하고. 난 이혼을 주장할 자격이 있다고.
난 이혼 절대 못해줘.
그럼 강제로 할 수밖에 없지. 협의 이혼이 안 되면 소송까지 벌일 각오야 나는. 결혼은 애들 장난이 아닐세. 그렇게 쉽게 이혼할 수 있을 거라 생각 말게. 이혼할 수 있는 이유는 있습니다. 이혼을 무슨 STAP 세포 발표하듯 말하지 말게. 법적 이혼이 가능한 사유 하나. 배우자가 모든 수입을 쇼핑에만 쓰고 생활비는 주지 않았다.
그건...
이건 악의적 유기라고 해서 이혼 사유에 해당합니다. 법적 이혼이 가능한 이유 둘.
돈에 대해서 말만 꺼내도 사람을 부정하고 폭언만 내뱉었다.
뭐? 언어폭력이라고 말하려고?
그렇게 애매한 부분을 어떻게 인정받으려고 그러나? 저는 당신들이 몰아붙이는 바람에 정신적으로 피폐해졌다고요.
안 돼, 잠깐만. 어떡하지, 엄마? 히로시 진짜 화났나 봐.
당연히 화났지. 내가 아끼던 철도 모형을 당신들이 무자비하게 팔아치웠을 때부터 말이야. 아직도 그런 장난감에 미련이 남은 겐가? 계집애도 아니고. 소중한 걸 빼앗긴 기분을 당신네들이 알기나 해? 어차피 당신들은 뺏기만 하는 입장이잖아. 아, 맞다. 팔아치운 철도 모형 말인데 그건 제가 결혼하기 전에 산 제 재산입니다. 특유 재산을 멋대로 파는 행위는 범죄에 해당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어차피 집안일이니까 죄가 되거나 하지는 않네. 지금이야 한 집안이니 그럴지도 모르죠. 하지만 이혼을 한다면, 생판 남이 된다면 저는 바로 철도 모형에 대한 변제금을 요구할 겁니다. 뭐 협의 이혼, 즉 좋게 대화로 이혼해준다면 변제금 요구는 안 하도록 하죠.
나 협박하는 거야?
협박이라니 저급하긴 조략이라고 해줄래? 쿠로다 칸베에라도 된 줄 아나? 기가 막혀서. 그럼 뭐 재판까지 갈까요?
어떡하지, 엄마? 재판 가는 거야?
재판을 하려면 돈이 들어.
그건 히로시가 먼저 말 꺼냈으니까 내라고 하면 되잖아.
아, 맞다. 본건은 당신들이 압도적으로 잘못한 것이니 재판에 드는 비용도 내도록 만들 겁니다.
아, 싫어. 돈 못 내, 나는. 재판도 이혼도 다 싫어.
재판은 그렇다 쳐도 이혼은 무조건 할 거야. 말해두는데 그렇게 억지 부려도 소용없어. 나는 당신네들이 쓴 사치품 목록도 다 기록해놨고 정신병원 다니면서 진단서도 끊어뒀다고.
어떡하지, 엄마?
이 정도로 이혼 준비를 철저하게 해놨을 줄은. 계속 잔머리 굴릴 생각하지 마. 내가 몇 번씩이나 그러지 말라고 했지? 모형만큼은 팔지 말라고 말했잖아.
그 모형 전부 다시 사줄 테니까 봐주라.
어떻게? 누구 돈으로? 라?
라쿠텐 카드맨?
뭐 잘못 먹었냐?
미안해. 근데 난 돈이 없어.
알긴 아는데 그게 내 알바야? 방금 그게 결정타야. 치명상이라고. 내 마음은 완전히 돌아섰어. 잠깐만 기다려보게. 귀여운 내 딸을 이혼녀로 만들지 말아주게나. 싫어요. 이혼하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오늘부터 본가로 돌아갈 겁니다. 아, 하나 더 있다. 아직도 더 남았나?
정말 너무하잖아.
당신들이 나 몰래 만든 빚말인데 배우자 사치품 구입으로 생긴 빚에 대해서는 내가 대신 갚아줄 의무 따위 없으니까 당신들끼리 알아서 갚으라고.
어? 안 돼, 그건. 이것저것 카드 만들어 쓰느라 200만 엔이나 쌓였단 말이야.
이야, 골치 아프겠네. 대화 좀 하자.
네, 거절하겠습니다. 앞으로는 변호사를 통해서 대화하도록 하죠.
미안해, 진짜 미안해. 절대 안 그럴 테니까 봐줘.
아리데베르치, 이젠 안녕이야.
히로시, 기다려.
아직 늦지 않았어. 다시 생각해보게.
사랑한다고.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린 둘을 무시하고 저는 본가로 돌아왔습니다. 그 후 둘에게 미친 듯이 라인이 왔지만 전부 다 일십했죠. 결국 둘은 포기하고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지금 그들은 스스로 만든 빚 변제와 제가 산 철도 모형 비용을 변상하기 위해 여러 알바를 다 해가며 필사적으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저는 멘탈도 회복하고 새로운 아내를 찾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 다시 라쿠텐 카드맨이 되지 않도록 보는 눈을 길러 다음에야말로 좋은 아내를 얻고 싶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전 영상까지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